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지금 이제 면접을 합격해가지고 좋은 성적으로 이제 서울청에 붙으신 학생분을 제가 인터뷰 겸 이렇게 모셔왔습니다. 이제 이 학생하고 제가 많이 이제 친합니다. 평상시에 제가 말도 놓고 말 그런 사이니까요. 평상시 하듯이 대화하듯이 할 테니까요. 많은 정보를 좀 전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좀 학생분한테 자기소개 먼저 좀 듣고 그 다음에 좀 이어가도록 할게요.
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합격하게 된 유경호라고 합니다. 필기를 공부한 지는 작년 사월 달부터 시작해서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했던 것 같고요.
어느 청에 붙었고 또 점수는 얼마나 받았고 면접은 또 어떻게 좀 준비를 했었는지 간단하게 한번 좀 얘기해 줄래?
제가 이번에 서울경찰청에 지원해서 필기를 이백십칠 점 오 점을 받았고요. 그리고 체력 삼십사 점 정도를 받아서 이번에 또 면접도 해준쌤 이제 면접반에 들어가서 잘 준비해서 이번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은 체력이 삼십사 점이니까 그때 우리 준비할 때 배수가 어땠지 그게?
총 다 해서 배수가 한 영 점 삼 배수 정도로 네.
아, 필기랑 합쳐가지고.
네, 필기랑 합쳐서.
그래서 이제 그러면 면접 얘기를 좀 본격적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준비하면서 어땠어? 처음 시작할 때? 막 발표 면접 이런 걸 볼 때 좀 어땠어? 시작할 때?
솔직히 면접 처음 시작할 때 엄청 막막했어요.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으니까 아무래도 저는 면접을 이번에 처음 하는 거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 뭘 해야 될지를 몰라서 좀 막막했던 것 같습니다.
가장 불안한 거 하나 딱 꼽아봐라. 그러면은 좀 뭐가 있었을까?
가장 불안했던 게 제가 면접을 준비하면서 일단 면접을 하는 건 제 자신을 설명해야 되는 거니까 좀 제 자신을 알아간다는 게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제가. 제가 아직 살아온 기간이 얼마 안 돼가지고 제 살아온 기간 동안 제 자신을 한번 돌아봤어야 되는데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가 뭘 했고 이런 걸 하는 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뭐 자기소개라든지 자기의 뭐 장점, 사실 자기 장점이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기 어렵잖아.
네. 네, 맞습니다.
어, 근데 면접 준비할 때 그게 가장 힘들었구나.
네, 좀 그게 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
그럼 지금 준비하는 친구들은 그래도 그런 걸 한 번씩은 좀 생각해보면서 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겠네.
네, 그런 자기 장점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그럼 이제 강해준 면접반 와가지고 우리가 그런 부분을 좀 이끌어냈었잖아.
네.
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때의 그런 기억, 그리고 그런 기록들 어, 좀 떠올려봐라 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거를 세븐 히스토리 해가지고 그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.
네. 네, 맞아요. 네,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 덕분에 제가 면접 가서도 이렇게 다행히 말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고.
그러니까 세븐 히스토리라는 게 우리가 이제 자기소개부터 장점까지 해가지고 일곱 가지를 쓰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고, 그리고 이제 그거를 우리가 모범 사례집도 줬잖아.
네, 맞아요.
그 모범 사례집은 좀 많이 도움이 됐어?
모범 사례집이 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어, 그게 많이 도움이 됐어?
아무래도, 네, 아무래도 제가 이제 쓸 수 있는 게 많이 없었다 보니까 그런 사례집을 많이 참고해서 저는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.
그러면 면접 사실 반이 좀 많잖아.
네,
너도 필기 딱 끝나고 아무리 이제 경찰학을 내 걸 들었어도 여러 가지 면접반 얘기를 들었을 거 아니야, 주변에서.
네. 네.
여기가 좋다, 저기가 좋다. 거기서 강해준 면접반을 선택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뭐가 있을까?
제가 해준쌤 수업을 필기 때부터 들었고 해준쌤이 수험생을 생각하시는 그 마인드랑 또 수험생분들을 위해 엄청 열심히 하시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어가지고 저는 무조건 믿어 의심치 않고 해준쌤을 그렇게 면접반도 선택하게 됐던 것 같아요.
음, 그 믿음이구나.
네, 전 믿음으로.
<laughs> 어쨌든 믿어봤더니 어땠어? 좀 만족스러웠어?
네, 저는 만족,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수업 들으면서 우리가 뭐 히스토리 세븐도 있었고 시도청별 자료도 있었고 혼자 할 수 있는 피피티 복습 자료, 발표 면접 관련된 강의 이런 것도 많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좀 도움이 됐다가 뭐가 있었어?
각 그 청별로 이제 기출 자료들이 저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은데 그 각 청별로 하신 선배님 분들이 했던 그 기출 자료들이 제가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그 청별 그런 무기들.
네.
너는 서울청 할 때 무기로 활용한 게 있었어? 그 자료에서? 아마 청별 자료 무기 그러면 감을 못 잡을 것 같은데 강해준 면접반에 오면 이런 청별 자료를 주고 여기서 이런 무기들 활용이 가능하다를 한번 예시로.
제가 이제 그 서울청 이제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서울청에서 하는 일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뭐 대표적으로 기동 순찰대 같은 거를 이제 서울청에서 운영하고 있기도 하고 또 아니면 이제 범죄자에서 이제 피해자들이 받은 피해자 보호 서비스 같은 것들 굉장히 서울청에서 하는 일들을 많이 알아가지고 그거 잘 써먹었던 것 같아요. 면접하면서.
아, 그러니까 그냥 서울청에 경찰이 되겠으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라 서울청에서 뭐 기동 이것도 하고 있고 뭐 범죄 피해자 이런 서비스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도움이 되고 이렇게 열심히 하겠다, 내 능력도 이렇게 펼쳐 보이겠다 이런 식으로 했구나.
네. 네.
맞아. 그래서 그냥 경찰이 되겠다와 서울청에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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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무를 할 수 있는 경찰이 되겠다는 좀 다른 거니까.
네. 네.
그런 내용들은 뭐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하면 나오니 혹시?
아니요, 그런 내용들은 네이버에 검색하면 솔직히 찾기 힘들고 저도 이거 면접반 준비하면서 이제 알게 된 내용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네이버에서 찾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, 강해준 면접반에 와야만 받을 수 있는 거구나.
네. 네.
뭔가 합격하는데 많은 데가 도움이 됐네?
네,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
<laughs> 아무래도 면접반이 너무 긴장되니까 면접이 우리 커리큘럼에서 그 긴장 완화를 좀 위해서 연습을 했던 거를 좀 얘기를 해보면 우리 면접반에 왔을 때 조를 나누잖아. 그럼 그 조에서 여덟 개 조씩 해가지고 개별 면접, 그다음 마지막 실전 면접, 조별로 순환식으로 했었잖아. 그럼 네가 예를 들면 일 조였으면 이 조 가서 연습도 하고 삼 조 가서 연습도 했을 텐데 그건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.
제가 이제 면접하면서 가장 도움됐던 게 교류 면접이라고 생각하는데 같은 조에서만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사람들이 익숙해지다 보니까 좀 긴장감이 많이 풀리고 하는데 교류 면접을 하다 보니까 완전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 이제 이렇게 면접 준비를 하니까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그러면 내가 이제 강의를 하잖아. 면접, 발표 면접 강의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 강의는 어때? 좀 도움 됐어?
네, 강의도 왜냐면 이제 면접을 처음 하는 거 보니까 뭘 해야 될지를 잘 몰랐는데 해준 쌤께서 이제 면접 강의를 해주시면서 이런 거 이런 거 해라 이렇게 해라 딱딱 집어주시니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라는 걸 잘 알게 돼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저희 시험 때가 첫 시행이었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몰랐는데 이제 해준 쌤이 수업하시면서 구조를 이렇게 서론, 본론, 결론 이렇게 딱딱 내라 내라 하셔가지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고 실제 면접 가서도 딱 그 구조에 맞게 딱딱 싹 써내가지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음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매일 연습을 했던 서론, 본론, 결론을 잡고 우리 매일마다 쓰면서 연습했잖아.
네. 네, 계속 쓰면서 연습.
그리고 매일마다 발표하고 그런 게 현장 갔더니 좀 어때?
네.
실전하고 좀 괴리가 많이 심했는지 아니면 정말 비슷하게 진행했었는지.
정말 제가 생각하기에는 비슷하게 진행됐던 것 같아요.
어떻게 진행이 됐는데?
면접 가다 가보면은 일단은 쓰는 시간을 주니까 쓰는 시간 이십 분은 딱 저희 면접 준비할 때도 한 이십 분 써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그 이십 분 쓰고 발표하는 것도 면접관 분들 앞에서 제가 쓴 거를 보고 그 토대로 발표를 하다 보니까 다 이제 면접 준비하면서 했던 것들을 그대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괴리감은 엄청 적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제 경찰학 강의를 하는 강해준 선생님이 면접 강의까지 했을 때 어떤 좀 강점이 있었는지
면접 준비가 완전 색다른 게 아니라 경찰학 관련된 부분도 면접하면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상황 면접이나 이럴 때 굉장히 경찰학 관련된 게 많이 나와서 그런 경찰 관련 부분을 많이 연계해서 면접도 해주시니까 좀 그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
그걸 좀 써먹고 했었구나.
네.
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이제 면접반에 대한 고민이 많을 거야. 사실 이렇게 영상을 보더라도 저 친구는 이제 그냥 좋은 얘기만 하는 거다라고 할 텐데, 어, 면접반을 좀 고민하는 친구들에게 정말 강해준 면접이 이런 게 좀 좋으니 좀 추천한다라든지 안 좋으면 안 좋다고 해도 돼.
네.
<laughs> 그러면 어떤 거를 좀 장점이 있는지 그런 것들 한번 가감없이 정말 진솔하게.
제가 해준쌤 면접반을 하면서 가장 좋았다고 느낀 거는 해준쌤이 준비해주시는 그 자료들이 되게 많은데 그 자료들이 다른 면접반들에서는 볼 수 없는 자료들이거든요. 그 자료들 덕분에 저는 굉장히 많이 준비할 수 있었고 그 자료가 전 최강점이라고 생각하고 또 이제 여러 명이서 하다 보니까 교류 면접도 자주 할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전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자료에 대해서 이제 부가적으로 얘기를 하면 지금 면접을 십 년간 하다 보니까 청별 자료, 일단 히스토리 세븐에 대한 모범 자료부터 해서 혼자 연습할 수 있는 뭐 피피티 자료부터 해가지고 발표 면접 관련 자료라든지 등등등, 그리고 시사 관련된 자료 등등등 다 이제 나가다 보니까 아마 그 자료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도움이 됐구나.
나 시사 관련. 네, 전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해준쌤 면접반에서만 받을 수 있는 자료들이다 보니까 다른 면접반 사람들은 잘 모르더라고요, 이런 것, 내용들이 있는지.
그럼 대략적으로 페이지로 친다면 교재 말고 네가 지금 대략 감으로 느껴지는 페이지가 자료를 다 합치면 몇 페이지 될 것 같아?
근데 진짜 자료들 다 합치면은 거의 책 한 권 나올 정도로 좀 자료가 되게 많아, 많거든요.
대략?
저희 면접반 책이 있는데 거의 그거랑 비슷한 수준으로 그 정도 자료가 있는 것 같아요.
수백 페이지.
네, 거의 수백 페이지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
맞아. 그러면은 그 면접반에서 사실 방치되는 느낌이 날 수도 있잖아.
네.
그럼 여기 왔을 때는 어땠어? 뭐
저는 사 주 동안 굉장히 정신없이 엄청 타이트하게 했던 것 같아요. 매, 아무래도 수업도 거의 매일 있고 하다 보니까 거의 쉬는 날 없이 필기할 때랑 거의 비슷하게 공부하면서 그렇게 좀 면접 준비했던 것 같아요.
와서 우리는 사실 계속 말을 시키고 계속 쓰게 하고 계속 수업 듣게 했잖아. <laughs> 좀 힘들지 않았어?
네, 좀 많이 힘들긴 했는데
<laughs>
그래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서 저는 네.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 이제 마지막으로 강해준 면접반은 아까 자료도 자료지만 이런 게 가장 베스트 좋았습니다 라는 한 가지를 딱 마지막으로 얘기해주면 학생한테 딱 와닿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해준쌤이 진짜로 그 수험생분들을 위해서 되게 열심히 하시거든요. 제가 이제 한 일 년 동안 쭉 해준쌤을 봐오면서 되게 열정적으로 막 자료 같은 거 준비하시고 수업 같은 것도 열정적으로 하시기 때문에 해준쌤도 믿고, 그리고 그 강해준 면접반에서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면접 커리큘럼이 많다 보니까 그 커리큘럼들이 제가 면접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기 때문에 강해준 면접반 오시면 전 후회 안 하실 거라고 좀 자신하고 전 해준쌤 면접반을 오시는 것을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네, 면접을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겠지만 여러분들의 면접을 제 면접처럼 생각하고 준비하고 자료도 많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최종 합격하시고 싶으면 어디로 오면 된다고요?
강해준 면접반으로 오시면 됩니다.
화이팅!
화이팅!